뉴욕 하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New York City's fast food. 자, 유명할수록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Standing in line. 네, 줄에 사람들이 다 줄을 길게 서겠죠. 근데 그래서 뭐 주문을 하기 위해서 you have to stand in line, right? So you have to stand in line and you have to order. 그래서 자기 차례 있을 때 order를 하는 겁니다. So standing in line, 줄을 서다. Next, next. 제 표정 보셨죠? 약간 무뚝뚝하게 얘기해요. Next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너무 바빠서 그러니까 상처받지 마세요. 뉴요커들은 좀 불친절한 면이 있어요. 특히 바쁠수록. 그래서 next in line, next 이렇게 합니다. 자, 발음 일단 볼게요. Pizza. 피자, no. 피자, no. Pizza. Pizza. Okay? So it's pizza. So ordering pizza. 피자 주문하는 거. 이 파이, 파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애플 파이 뭐 그런 파이가 아니에요. 치즈 피자 이 한 판때기를 다 바로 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이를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대자로 주문을 한다면 Hi, can I get one large pie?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어떤 파이? 무슨 맛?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치즈라고 한다면 one large pie with cheese.